이겨봐, 씨발. 야, 오랩 새끼야, 건방진 새끼야. 와, 존나 세다. 와, 챔피언 너프 좀요. 와, 근데 빨리 빨리 잡아, 빨리 잡아, 빨리 빨리 빨리. 옷이 빠진다. 뭐냐? 불안 불안하다. 레벨 오 색 하나는 걸린다. 신담이요 이 새끼. 어, 제대로였죠? 일 개 정도 먹었으면 괜찮다. 집에 가야지. 한 대 더. 오케이. 콩스. 아, 미안하다. 스리나 진짜 미안하다. 내 궁이 진짜 문제가 있었다. 방금 전에는. 아, 이 새끼야. 깨갱하지 말고 가, 이 새끼야. 비둘긴각이야 이 새끼야. 너 그러다 죽어 임마. 가 새끼야. 너 중재 있는 거 알거든? 궁 십팔 초. 나 집 안 가고 넌 뒤졌다. 씨에스 먹어봐 한번. 먹어봐 한번 더. 하나님 더 먹겠지? 용기, 욕심 내겠지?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똑같은 후회. 아, 뭐였지 이거? 이거 멘트 뭐였지 여러분들? 안녕이다 이 새끼야. 도망가는 루트 확인 후에 비둘킨 일로와. 나이스 샷. 어우, 큰일 날 뻔했네요. 그 멘트 뭐였죠 여러분들? 인간은 똑같은 실수 반복하고 그거? 인간의 욕정은 끝이 없고 똑같은 현재 타임을 반복한다? 아, 하, 글쎄요. 인간의 욕정은 끝이 없고 똑같은 <laughs> 어, 네, 씨발. 어? 너 존나 아플 건데 형한테 지금 걸리면은 상당히 아파 버렸죠? 일로와. 아, 이제 킬 막 다 존나 잘 먹네. 아, 이거 더블 킬 한번 노리겠습니다. Bottom smooth하죠? 지우시다바리님 감사합니다. 자이라 정신 못 차리고 있고요. 자이라 자이라 뒤졌고 잘 가시고요. 자이라 잘 가시고 전멸로 따라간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열관리 개 극헝 쓰지만 상남자 가는 길 여기서 끝나겠냐? 어? 자, 씨발 지금까지 따라간다. 이 새끼.
진짜네 이 새끼 이거. 내가 그까지 따라. 아, 이 새끼, 아, 여기까지 따라온 줄 몰랐네. 비둘킨. 와, 저 새끼만 조진다. 다음 템 제 그거죠? 라일라이. 템 지금 미친듯이 나왔어요. Top 씨에스 no no. Top 씨에스, top 씨에스 no touch. 터치하지 마. 터치하면 다 터치하, 이거 잡으러 간다고? 아, 잡으러. 아, 쏘나가길래 서포시 가는 줄 알았는데 미드 라이너였군요. 어, 씨에스 좀 데미지 주지 말고 잡자 우리 인간적으로. 어. 오우. 야. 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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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지면 수원, 너 수원시 장항으로 형이 현피 간다. 아씨. 아, 어렵게 왔는데 이걸 또 완기시켰네. 와. 넌, 넌 뒤진 것 같은데? 이 새끼 또 유단시타네, 너. 가이 새끼야. 죽여버렸죠? 어우. 어, 궁각. 야, 야, 또 서비스다. 이 새끼 실화임? 일로와. 이 새끼 안 빼고, 너 일로와. 너 일로와, 이 새끼야. 정신 못 차리고, 씨. 다이브 스무스 할 것 같은데, 이번 라인에서? 아, 이걸 궁으로 막네. 다 죽어버렸고요. 컹스. 진짜로 템 지금 뭐야? 마저템 있어? 없네? 와, 내 전멸. 아, 내 전멸. 아, 너 진짜 죽었다, 진짜. 이 새끼 섬광에다가, 섬광에다가 삼위일체? 와, 진짜. 아니, 원혜인님, 제 방송 안 보고 너무 티낸 것 같은데? 뭐야? 진짜, 야, 봐, 봐. 대단하네, 진짜. 오. 가라, 이 새끼야, 그냥. 뒤져라. 와, 이걸? 아, 열받네?
와, 이걸 중재로 씨. 중재 없는 거 알고요? 굽네네. 거의 저런 방금 전에는 저거는 거의 굽네 치킨이었죠. 롤의 거의 굽네 치킨급. 뒤졌죠? 야야야야. 나가, 나가, 나가자. 해줘. 좋아요. 고마워요. 지려버렸고요. 하나는 데려가 버렸고, 하나는 데려갔고요. 미포 정신 못 차리고요. 아, 네 명이 나와. 존나 세가지고. 깔끔. 어시까지. 팔목보호대 떴고. 오늘 보겸이 팀은 개좋. 이게 뭐가 좋아요? 아, 좋은 거긴 한데. 음. 짜오가? 정신 못 차리고. 굽네 치킨 돼버렸고요. 굽네 트린? 호아이니한 새끼들. 옆으로 돌아 들어가서 군가 간다. 계속 푸시해요. 어우, 속박이 눈에 보이는데? 오늘 피지컬 좋아. 텅스. 어, 케이트도 어서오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솔루에션이 그런 채팅하지 마세요. 아, 근데 라일라이가 존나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라일라이가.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이건 아닌 것 같다. 아, 빼자. 아, 아, 손쉥이 좀 살려, 살려줄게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 새끼 존나 내 방송에 존나 착한디? 일로 와, 이 새끼들아. 응, 잘 가고, 진짜로? 정신 못 차리고, 이리 와. 어.
처치했습니다.
아, 누가 또 아웃했어. 냅둬, 재량으로. 아, 손이 존나 열심히 해. 야, 냅둬, 뭐해? 이거 주작이다. 이렇게 잘할 리가 없다고요? 핫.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길냥도 한번 궁금한데요? 식물 타서 죽어버리기, 이 새끼야. 아니, 우물구멍 한번 스무스하게.
그거 한 번만 쓰자, 나. 스무스하게. 아, 아. 눈물 스무스하게 한번 쓸라 했는데, 여러분들 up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화면 터치하시고 상단에 up 한 번씩 부탁드리고, 피씨분들도 오른쪽 하단에 up 좀 부탁드릴게요. 하루에 사승하는 거 몇 년 만이냐고요? 하루에 사승한 거 몇 년 만임? 뭔 소리예요? 무슨 몇 년 만이에요? 최초죠. 최초인데요? 와, 사연승 때렸어. 씨. 와, 사연승을 때려버렸어요 지금. 와, 대박인데?